I wanna love you. 이렇게 얘기하는 내가 너무 좋으면서 그런 맘을 내가 너무 잘 알아요. 그럼 내가 조금 더 보여줄까요? 싫습니다, 좋습니다. 말을 좀 해봐. 있습니까, 없습니까? 내게 온 맘이 후회하지 않을 자신 있나요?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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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
어, 차별화라고 하면요. 일단 저희의 어, 타이틀곡인 차차가 어, 노래만 딱 들었을 때는 이게 섹시할까라는 의문이 살짝 들어요. 그래서 노래는 좀 더 경쾌하고 어, 디스코풍이지만 어, 퍼포먼스와 합해졌을 때 그 저희만의 섹시미를 느낄 수 있도록 퍼포먼스를 구성을 많이 했고요. 그리고 어, 요즘 활동하고 있는 섹시 컨셉의 다른 걸그룹들에 비해 저희는 평균 연령이 높다는 점에서 뭔가 좀 더 진정성 있는 섹시함이 우러나오지 않을까 하는 개인적 소견입니다.
예, 아니요. 예, 예.
어, 섹시한 이미지, 섹시한 컨셉으로 나왔지만 저희 노래도 정말 음악성이 아주 강하고 좋은 앨범을 들고 나왔다는 거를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저희 수- 어, 타이틀곡뿐만 아니고 어, 수록곡들도 모두 다 너무너무 좋거든요. 저희 차에서 맨날 들을 정도로 <laughs> 그렇게 안 질리고 좋아요. <laughs> 네, 그래서 음악성도 꼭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